자, <laughs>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업데이트가 됐어요. 아, <laughs> 업데이트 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처음이고 바로 영상 올리는 것도 처음인데, 바로 영상을 올리는 거라 편집이 좀 덜 됐다는 거 여러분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laughs> 어, 오늘 엠씨 시즌하고 이십 네, 엔지 시즌이 나왔는데 뭐 여러 선수들이 나왔어요. 예. 여러분들 직접 이적시장에서 보시고, 오늘 저는 그냥 바로 빠친코, 어, 오늘 패키지가 아니라 빠친코가 나왔더라고. 저는 그냥 바로 예, 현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엠씨 시즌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삼십만 원. 벌써 크루이프 은카 떴다고? 이거? 그게 미래의 나야. 그게 저예요. 어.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 삼만 삼천구백칠십구 에프씨 있으니까 빠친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벌써 이제 보물찾기 연속 삼 회 성공. 크, 넥슨 오늘 회식하는 날이구나. 다 해볼게. 그룹 참여하기. 보물찾기 참여권을 따로 사야 되는 거야? 아, 여기 있네. 아, 이거 구매. 아, 이거구나. 이야, 이게 한 개 아니면 다섯 개. 다섯 개 사면은 할인을 해주네. 예, 아닌데? 구오 사십오. 씨발 뭐야? 다섯 개 사면 할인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거네. 어? 어차피 여러 개 살 거면은 그냥 묶음으로 사라. 어, 빨리 결제해줄 테니까 이거네. 뭐야, 벌써 완성됐다고? 끝났어? 아, 이렇게 다시, 다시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 뭐야? 아니, 뭐, 뭐야? 와, 미쳤다. 어, 됐다, 됐다. 자, 십오 번 떴고. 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내 번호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보물 열 개 찾아달라고. 아, 내가 찍어야 되는 거야? 내가 찍는 거야, 이거? 그냥 찍기네. 어? 뭐야, 땡? 보물, 보물 열 개를 찾아야 되는데 내가 열 번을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딱 한 번 찍는 건데, 거기서 보물이 나오면은 내가 먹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그리고 그냥 포인트 받으면 그 끝인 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구백 에프씨가 일 포인트인 거네. 운 좋으면은 이제 보물 먹고. 아, 그냥 운이네, 운이네, 그냥. 어. 뭘 실력이야, 씨발. 삼십 포인트를 모으면은 저게 칠, 팔 강인데 엠씨 포는 이게 뭐야? 저게 뭐지? 아, 이거 칠, 팔 카에다가 엠씨가 나올 수도 있다 이건가? 그럼 이, 무조건 이걸로 해야겠네. 모그 베테랑 포함. 벌써 베테랑 팔 카를 푼다고? 야, 야, 오늘 베테랑 팔 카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아니, 이거 떠버리면 어떡해. 나 오늘, 아, 나 오늘 잠 못 자겠네. 아, 저 오늘 정했습니다. 오늘 이거 띄웁니다. 아, 아, 십팔 번인데? 오, 좋은데? 왠지 보물일 것 같아. 응, 아니고.
한 이쯤? 아까 내가 여기였으니까 한 이쯤? 어! 아, 보물 찾으면은 포인트를 하나 더 주네. 어? 보물 찾으면 한 번 더 기회 주나 보다. 계속 찾을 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내가 또 먹으면 또, 또 먹는 거야? 응, 그럴 일 없죠. 아, 이게 연속 세 번 찾으면은 이렇게 뜨는구나. 와, 대박이네. 한 판에 그냥 삼만 원 먹는 거야? 야, 요거 재밌는데? <laughs> 아, 실장님. 와, 오늘 회식 맛있게 하시고. 어, 여기? 아, 아, 바로 옆이었어. 아, 아, 여기. 아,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아, 여기 맞았어. 아! 아니, 빠친코 별로다. 아, 이번 빠친코 개쓰레기네. <laughs> 하나 넣으면 끝이야, 그냥. 어, 그런다! 어, 뭐야? 보물이 일억에서 십억 비피카드야? 와, 씨. 그러면 끝인가? 아, 보물 포인트까지 받는구나. 야, 어, 아홉 개 썼네, 아홉 개. 아홉 개 중에 하나 걸렸네. 나쁘지 않은데? 아, 와! <laughs> 아, 왜 내 양옆에 있냐고. 여기. 오! 왠지 느낌 여기야. 여기야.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아! 뭐야! 뭐야! 와! 와! 별거 아니네. 뭐 네 번 연속 가봐? 여기? 응, 아니고. <laughs> 아, 한 번에 사 포인트 개고. 어, 바로 옆이었어. 와! 바로 옆이었어. 와, 씨. 저 들어가는 것도 좀 실력이 싼 사십사, 사십육? 오! 보물상자? <laughs> 이건 뭐야? 오, 저거 엠씨팩 주나? 형 오늘 왠지 운수 좋은 날 엔딩일 것 같다고? 김첨지? 아니 좀 그러지 마라. 처음부터 끝까지 좀 좋아보자 나도. 끝! 자, 그래서 마흔여섯 개? 와, 나 개 많이 먹었네? 일에서 십억 다섯 개, 보물찾기 상자 네 개. 근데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저 오버롤 백 이상 엠씨 일 강 아니면 오 칸에. 일단 이거 하나 교환하고, 사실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거랑 이런 거 하는 게 나을 거지 같지만은 저는 이제 유튜버 하니까, 예. 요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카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와, 잠깐만. 일단 비피부터 한번 가볼게요. 어, 빠르게. 어, 첫 장 한번 느낌 한번 보겠습니다. 어, 썼어. 오케이. 두 번째 장 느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삼, 이, 일이야 설마? 아니겠지? 여기서 세 개 동시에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억 오천, 이억 오천, 삼억. 나쁘진 않아. 어. 총에서 십삼억. 비피로만. 나쁘진 않아. 어. 이거 칠에서 팔 카 그냥 주는 거야, 그냥? 자, 일단 그냥 바로 까볼게요. 와, 와, 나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상자부터 다 까고 갈게. 오, 일단 하나만 느낌 볼게요. 야, 뭐야, 오늘 금카 뜨는 거 아니야? 오늘 금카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 자, 그럼 올까기 갈게, 올까기. 자. 오? 아, 오, 나쁘지 않아. 베테랑 오카면 나쁘진 않아. 와, 근데 저 <laughs> 와, 씨, 이 중에 금카 하나도 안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부두들 안 돼! 잠깐만요. 오늘, 아, 어머, 역사 한번 쓰자. 잠깐만. 잠깐 방송 출연 한 번만 해줄 수 있어?
네?
아, 진짜 이거 되게 중요한 거가 있는데.
오 분만.
오 분? 알았어, 알았어. 아, 문 열어놓고 있을게. 왔네, 왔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앉아, 여기.
오빠 왜 팬티 입고 방송?
아, 팬티 <laughs> 아니라고. 느낌 있네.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그지? 아, 내가 근데 일부러 오늘 이거 입은 거야. 해병대 필승 팬티. 아, 팬티가 아니라 바지. <laughs> 팬티 아니라고. 오케이, 자, 아무튼 네, 자, 어, 지금 여기 있는데 느낌 오는 거. 어, 아, 그거 좋다, 좋다.
찍어요. 네.
근데 이제 마우스 안 만질 테니까 이게 금카가 나오면 되는 거거든.
음, 하나밖에 안 나오네?
아, 어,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야. 아, 까, 그냥 까, 그냥 까. 고고! 자, 자, 칠에서 팔 카! 자, 아, 디케이엘 팔 카 나쁘지 않아. 팔 카면 돼, 팔 카면.
한국인이다.
어, 한국인, 자, 팔, 김, 예? 네, 누구?
실패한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직 한참 많이 많았어. 나 많이 남았어. 저 줄라 이브라히모비치 있지. 얘, 얘가 뜨면 돼. 나 뒤 돌고 있을게.
어.
키 크면 얘기해줘.
어. 응. 게임에서 키가 큰 게 보여.
지금. 그래서 어때, 어때?
엄마.
어떤 거 같아? 누구야?
어,
어?
유레카님 스폰서 후원
하얘.
어? 하, 하얗다고?
감사합니다.
피부색이 하얘. 어, 웨인룬인가?
어? 어? 왜? 누?
시몬 키에르?
심 시몬! 아, 부담 없이 까줘. 근데 사실 괜찮아.
저는 그 카드가 반짝 빛날 때 누르는 거.
어. 어, 진짜 와, 이게 철학이 있었네. 자, 제발! 제발! 자, 누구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웨스트햄에 어? 팔 카, 일단 팔 카 나오면 돼. 근데 프로 누
오늘 전체적으로 약간 다들 눈이 크시다.
어... 제일 좋아하는 선수 이름은?
카카! 아, 호날
혼, 어, 카, 어, 카카 좋아, 카카 좋아. 오, 카카 어떻게 알았어?
엠씨! 어, 잘생겼으니까.
꼴밖에 하네.
뭐?
자! 카카! 카카 엠씨! 어? 어, 자, 베테랑 팔카일 수도 있는데? 팔카 같이! 팔카! 팔카! 팔! 가이, 에?
어?
이가탄? 이가탄인데? 이가탄. 음. 오케이, 오케이. 맞아, 진짜 이게, 진짜 이게. 같이 팔카 제대로 외쳐줘야 돼. 텐션 올려갖고, 진짜 이게 마지막. 진짜 이게 팔카 여기서. 아, 잠깐, 잠깐.
망대, 해병대 정신을 지금.
바. 제대로 확, 확, 확 이렇게 날, 날 쳐봐, 날 쳐봐. 주먹 날 쳐봐. 내 얼굴 팍. 아, 진짜 치지 말고. 아, 아니 아니. 자, 가자, 가자.
갑니다.
아, 나 뒤돌고 있어.
불렀어.
아, 파, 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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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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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러분, 제 얘기 좀 들어보시겠어요? 잠깐만요. 네, 스킵하지 마시고. 네. 광고입니다. 아, 근데 진짜 엄청 대박 소식을 준비했어요. 어떤 거냐? 삼성 갤럭시 스토어 그리고 미르포 런칭 기념 단독 이벤트. 와우. 자, 그래서 이게 어떤 이벤트냐면, 여러분 미르포라는 게임 들어보셨죠? 만약에 못 들어보셨으면은 지금 들어보세요. 미르포라는 게임을 설치를 해요. 그러면 바로 사용 가능한 삼천 원 할인 쿠폰을 드려요. 십이월 팔일까지. 이벤트 둘! 미르포를 설치를 하니까 너무 재밌네? 아, 이거 좀 결제 좀 해야겠다 하면 결제창 열어버리잖아? 그러면 바로 그냥 십 퍼센트 할인 쿠폰 또 줘요. 근데 결제를 한 번 더 하고 싶어. 그러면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줘. 근데 결제를 또 하고 싶네? 그러니까 세 번째 결제 때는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준단 말이에요. 엄청납니다. 십이월 팔일까지. 자, 마지막 이벤트 셋! 결제를 했어요. 근데 이벤트 응모를 하잖아? 한 분한테 바디브랜드 안마의자를 드립니다. 어? 그리고 오백 분께는 스타벅스 커피까지. 그래서 미르포가 어떤 게임이냐? 지금 저랑 같이 보시죠.
당신은 어떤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까?
이야, 요즘 제일 핫한 배우 우리 서혜진님 아닙니까?
이천 년 용의 전설과 동양의 신비함으로
와, 어, 뭐야 뭐야.
전 세계 오억 명과 함께 써내려온 가장 세계적인 이야기.
오, 갑자기 사람이 변했어. 아, 약간 동양풍이네. 응.
당신과 함께 써내려가는 K 판타지.
K 판타지? 이야,
세상이 기다렸던 판타지 미르포.
미르포. 어! 어! 엘에이치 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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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에이치 팔카! 빨리 외치라고! 팔카! 팔카! 팔카!
아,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아, 너무 아깝다. 아, 아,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아, 망한 건 아니야, 망한 건 아니야. 아, 아, nice, nice, nice.
끝났어, 이제?
어, 끝났어. 아, 팔카였으면 백이십이억이었어. 아, 고맙습니다. 아, 아, 팔카였으면 진짜 백이십이억. 아, 개값이다 진짜. 강화하자고? 이거 얼마 드나? 강화하는데? 음, 십오억 드네. 십오억 투자하고 백억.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High risk high return. 팔 초에 갈게요. 하나, 둘, 셋. 너무 길다. 바로 갈게요. 넷, 오, 육, 칠, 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걸 팔카! 이걸 파! 아, 카. 이게 인생이지. 꼭 잘 놀다 갑니다. 아, 인생 쓰다. 어쩐지 오늘 누가 운수 좋은 날 엔딩 뜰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야, 그게 진짜로 그렇게 돼버렸네. 누구냐? <laughs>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뿌잉. <laughs>